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아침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아침 저희들 다시 한번 주 앞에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말씀으로 묵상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어진 하루 최선을 다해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이 말씀으로 잘 자라며 순종의 삶을 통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백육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백육십구 장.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주의 낯을 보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역대하 일 장입니다. 역대하 일 장. 역대하 일 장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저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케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과 백부장과 재판관과 온 이스라엘의 각 방백과 족장들을 명하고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쳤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위하여 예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의 지은 놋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으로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단에 이르러 그 위에 일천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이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하나님께 여짜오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나의 아비 다윗에게 베푸시고 나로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컨대 주는 내 아비 다윗에게 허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로 땅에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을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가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존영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너로 치리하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존영도 주리니 너의 전에 왕들이 이 같음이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이 같음이 없으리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치리하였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천사백이요 마병이 만 이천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에서 내어왔으니 왕의 상고들이 떼로 정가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내올린 병거는 하나에 은 육백 세겔이요 말은 백오십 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사람의 모든 왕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도 그 손으로 내어 왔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아, 오늘부터 우리가 또 이제 어, 역대하 말씀을 쭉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장 일 장의 내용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일 장은 우리 어제 어, 지난 시간에 봤던 어, 이십, 어, 역대상 이십구 장, 구 장과 연결지는 말씀으로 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솔로몬이 이제 즉위식을 갖고 드디어 이제 왕이 됐죠. 어, 솔로몬이 어, 왕이 되고 나서 어, 제일 먼저 한 것은 솔로몬 왕의 등극을 반대하는 반대 세력들이나 아버지 다윗이 어, 말했던 그 유언으로 남겼던 그 부분들을 정리하는 일을 사-, 어, 사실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왕권을 더 튼튼히 하게 만들었죠. 오늘 본문에는 그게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고 이제 바로, 어, 솔로몬이, 어, 일천 번제를 드린 그 내용으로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어, 성경들을 좀 보게 되어지면 솔로몬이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한 부분을 어, 해나갑니다. 그 당시에 솔로몬이 왕이 될 때에 반역을 일으켰던 어, 아도니야의 그 세력들을 제거하는 일을 하고, 또 그에 따라서 아비아달을 파면을 시키고, 또 다시 한번 사독을 제사장으로 임명을 하고, 또 아버지의 유언대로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 장군을 처리하는 그런 내용들이 사실 있었습니다. 그걸 하고 나서 어, 왕권이 완전히 이게 국권이 세워졌을 때 어, 솔로몬이 제일 먼저 한 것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어, 일천번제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어, 이제 일천번제 드리는 가장 중요한 근본 의미와 목적을 어, 우리가 발견하게 되어지죠. 어, 하나님께서 일천번제를 드렸던 솔로몬에게 나타나십니다. 나타나셔가지고 네가 원하는 소원이 뭐냐라고 묻습니다. 어, 그럴 때 이 솔로몬이 어, 부귀와 영화를 구한 것도 아니고 내 원수들을 모조리 다 제거해 주십시오, 이것도 구한 것도 아니고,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공의로 다스릴 수 있도록 재, 재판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지혜와 지식을 구하게 되어집니다. 어, 어, 놀라운 것 중에 하나는 이 솔로몬의 이, 어, 요구했던 고백이 하나님의 마음에 어, 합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뭐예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원하시는 것도 들어주고 거기에 따라서 또 부수적인 여러 가지 것들도 솔로몬에게 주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런 내용으로 이제 이 일 장은 마무리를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 우리가 어떤 기도 제목들을 우리가 찾을 수 있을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축복을 안겨주셨다. 우리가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기도 제목을 함께 묵상을 할 때 한번 이 기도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 나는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인지 아니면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인지 우리가 함께 좀 우리 자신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생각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착각하는 것들이 좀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너무 자신감이 충만해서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그래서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게 되어지죠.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뜻이 본인에게 주어진 뜻으로 여겨서 일을 감당해 나가서 정말 그것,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영광 돌릴 만한 열매를 맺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착각 속에 빠져서 자기의 뜻이 하나님인 것 양 생각을 하고 그 길로 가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 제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자기가 원하는 열매를 맺어서 또 그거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라 자기가 또 취하는 이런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저도 이 부분을 놓고 상당히 많이 기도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항상 조심을 해야 되죠. 정말 내 뜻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인지 살펴보는 것. 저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내 자신을 함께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 기도를 할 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 나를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자 하시는 그 뜻을 우리가 바로 헤아려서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 기쁘시게 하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해야 될 것은 나는 과연 진짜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헌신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신앙을 잘 받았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그 제사 드리는 모습이 굉장히 열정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일천 번제의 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일천 번제. 하루에 세 번씩 드리면 약 일 년이 정도 넘는 그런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근데 하루에 한 번을 드렸으면 삼 년이 넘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에 드리는 모든 일천 번제가 마음이 변함이 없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한 번, 두 번, 세 번, 뭐 백 번, 오백 번, 천 번, 아, 네가 숫자를 일천 번 채웠구나. 어떤 무슨 정성을 쌓았다. 일천 번을 쌓았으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네 원하는 소원이 뭐냐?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로 그게 아닙니다. 솔로몬은요, 처음 시작부터 마지막 일천 번째까지의 모든 예배 가운데서 변함이 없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도요, 우리가 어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매번의 우리의 자세와 마음을 항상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지만 어, 성경을 바라보게 되어지면 여러분 좀 놀라셔야 되는 게, 하나님은 모든 예배를 받으시는 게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받지 않은 예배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일천 번째 예배를 받은 것은 지극정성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변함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때에 맞춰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원하는 소원을 요구했던 것이지, 다 솔로몬이 뭐 일천 번의 지극정성을 쌓아서 하나님을 감동받아서 나타났다? 여러분, 그렇게 성경을 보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이 전무후무한 제사를 받으시면서 역시 솔로몬에게 뭐요? 전무후무한 지혜와 지식을 줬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뭐 초점을 봐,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가 오늘 아침에 기도를 할 때 나는 과연 지금 어떤 마음으로 항상 하나님을 섬기며 헌신하고 있는지, 우리가 초심을 잃어버린 거 아닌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는 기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무슨 마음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솔로몬의 이런 그 예배와 또 하나님의 응답받은 것이 너무나 좋아 보이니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원해서 예수님을 믿는다, 하나님의 축복이 목적으로 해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분들을 좀 만나본 적이 있습니다. 축복을, 하나님의 축복이 좋아서. 축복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축복은 누구나 다 좋아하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축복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좋아서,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죄의 용서와 구원이 너무나 크고 감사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우리는 그 믿음을 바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축복은 덤입니다. 안 주셔도 감사하고 주셔도 감사하고, 그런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하지 아니하면 우리 신앙생활의 순수함은 다 잃어버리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를 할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고 사는 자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구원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우리 주시는 말씀의 감사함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우리의 마음의 순수함의 열정이 변질되지 않도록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어진 말씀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솔로몬이 가졌던 그 순수한 마음, 열정, 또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무엇이 먼저 필요하고 중요한지를 바로 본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지를 바로 알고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